감사는 타이밍이 아니라 존중입니다. 감사 인사, 타이밍 놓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천공스승님 말씀은 분명합니다. 억지로 하는 건 감사가 아닙니다. 생각이 안 났다면 그땐 안 하는 게 맞습니다. 억지로 떠올려서 하는 감사합니다는 진짜 감사가 아닙니다. 그럼 감사는 언제 나오느냐? 사람을 존중할 때 저절로 나옵니다. 존중은 무릎 꿇는 것도 아니고 비는 것도 아닙니다. 그냥 사람으로 대하는 것입니다. 앞에 있는 사람을 존중하면 그 사람의 힘이 시간이 지나 내 힘이 됩니다. 그래서 사람은 아무 이유 없이 만나지 않습니다. 나도 신이고 상대도 신이기에 만나야 할 이유가 있어 만나는 겁니다. 감사 표현을 놓쳤다고 자책하지 마세요. 지금 존중하고 있다면 이미 감사는 전해지고 있습니다. 억지로 감사하지 마세요. 존중하면 감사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.